노트북도 이젠 듀얼 스크린의 시대다. 노트북의 듀얼 스크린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하지만 이 제품을 통해서 젠북 듀오 시리즈를 통해서 이런 혁신적인 디스플레이 환경을 경험해 볼 수 있다. 이 UX581, UX582, UX481, UX482 같은 그런 제품들 중에 가장 최근에 발매된 UX582 무려 11세대 윈도우 11 프로를 탑재한 그런 제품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덤으로 스타일러스 펜과, 그죠? 그 다음에 터치스크린 덤으로 들어가 있고요. 뭐 어쨌든 듀얼 스크린 노트북의 선두주자, 듀얼 스크린 노트북 아니면 나는 노트북이 아니다 <laughs> 라는 분들에게 희소식, 그런 제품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한번 가보시죠. 뿅! 인텔 i9 최신 11세대 11900H 기본 탑재되어 있고요. 메모리가 기본 32기가입니다. 32기가 기본이에요. 업그레이드를 굳이 안 하셔도 되는 그런 고용량의 메모리가 기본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하드는 NVMe 1테라죠. 512 아닙니다. 1테라가 기본 장착. 이것도 뭐 1테라면 굳이 영상이 어마어마, 그 영상이 뭘까요? 아무튼 그래픽카드가 3080이 들어가 있습니다. RTX 3080. 이 그래픽카드를 최대한 쓸 수 있게, 이 그래픽 능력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게 해줄 수 있는 그런 LCD가 들어가 있죠. LCD가 아닙니다. LCD가 아니야. LCD 아니야. 아니야. OLED. OLED가 기본 탑재예요. 이거는 지금 에이수스 라인업들 보면 OLED로 지금 이렇게 가는 추세죠. 왜? 최고의 그래픽 품질을 바로 여러분들 눈에 팍 꽂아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크리에이터, 이런 작업용, 색감이 정말 중요해, 이런 분들한테 최상의 결과물을 딱 뽐낼 수 있는 그런 제품이다. 그런 제품에는 OLED가 탑재가 된다. 이게 상당히 고가입니다. 테레비, <laughs> 고인물이다 이거. 최고의 화질을 뽐낼 수 있는 최고의 제품은 요 OLED다. 하지만 단점이 하나 있습니다. 예, 단점이 하나 있어요. 이게 OLED는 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하이 글로시 같이 반사가 좀 돼. 이거는 어쩔 수가 없어요. 이 제품을 쓸 때 항상 나를 꽃단장을 하고 써야 자신의 이 얼굴을 <laughs> 뭔 얘기하는 거야? DCI P3 100%를 자랑하는 이런 OLED를 탑재했다는 말씀을 이렇게 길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 화면만 장점이 있는 게 아닙니다. 이 제품은 터치스크린, 그죠? 무려 터치스크린입니다.
응? 터치 아니야? 터치. <laughs> 터치. 자, 터치 스크린이에요. 터치 스크린에다가 밑에 패널, 요 밑에 듀얼 스크린 패널도 터치입니다. 무려 터치 스크린으로 이 위아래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터치 스크린만 지원되면 섭섭하죠. 이 녀석은 크리에이터 제품답게, 그죠? 영상 편집, 포토샵 등의 이런 그래픽 편집을 정말 능수능란하게 완벽하게끔 작업할 수 있게끔 그렇게 만들어주는 제품이기 때문에 무려 이 제품은 요 하단 두 번째 스크린에 요 스타일러스 펜을 지원을 해줍니다. 이 스타일러스 펜을 이용하시게 되면 판 태블릿, 액정 태블릿 같은 기능을 그대로 요 제품 하나로 다 이용할 수가 있다는 점이에요. 옆에 뭐 주렁주렁 안 매달아도 됩니다. 그죠? 요거 하나로 고급 스타일러스 제품도 기본으로 들어가 있다. 무려 피랍이 4096, 4000 레벨이 넘습니다. 아주 뛰어난 피랍 감지 레벨을 갖고 있습니다. 자, 이것만 있는 게 아니에요. 말투가 좀 뭐 있네. 아무튼 자, 이것만 있는 게 아닙니다. 자, 여러분, 이 palm rest라고 아십니까? Palm rest. 자, 노트북을 보시면 이 밑에 키보드가 위쪽으로 위치되어 있는 게 아니라 밑부분으로 좀 위치가 되어 있어요. 이거는 어쩔 수가 없죠. 하단 스크린을 달아야 되기 때문에, 그죠? 그래서 터치, 요 키보드, 이 타이핑을 하실 때 상당히 손목이 불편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까지도 생각을 했습니다. 자, 무려 이 palm rest를 여기다 딱 붙이시게 되면 아주 편한 자세로 타이핑이 가능합니다. 자, 이것까지도 별도 구매가 아닙니다. 예, 기본으로 들어가 있어요. 제조사들은 이런 배려를 유저들에게 해줘야 돼요. 왜 따로 삽니까? 다 넣어주면 되지. 예, 터치 패널을 쓰는 디스플레이 계열들은 보통 보면 터치 스크린 요 그 막 때문에 상당히 화질적으로 좀 손해가 납니다. 이건 어쩔 수가 없어요. 기술적인 한계예요. 하지만 이 제품은 무려 OLED를 탑재했기 때문에 터치 스크린이지만 전혀 느낄 수가 없습니다. 그냥 눈으로 봤을 때 절대 터치 스크린이라서 막이 형성돼서 뿌옇게 보이거나 그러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 밑에 패널은요, 위에 패널과 다르게 스타일러스 펜을 바로 써야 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그 스크래치 방지 코팅이 되어 있습니다. 약간 뿌예요. 이게 펜을 이용하는 제품이기 때문에 뭐 그냥 쓰면 좋지. 그냥 쓰면 좋은데 이런 필름이 덧대 있지 않거나 이런 코팅이 덧대 있지 않으면 바로 내 마음속에 스크래치가 납니다. <laughs> 특히나 LCD에 흠집 나는 거 싫어하시는 분들 무지 많습니다. 예, 저도 그 중에 한 명이고, 아, 병적이에요. 얘도 키패드도 무려 디스플레이예요. 마우스패드로 처음에는 마우스패드로 쓰시다가 나는 마우스패드가 필요 없어 하시면 바로 키패드로 변신시켜서 키패드로 쓰시면 됩니다. 예. 요렇게 얇은 프레임에 nano edge bezel. 이 이름도 거창하지만 그냥 껍데기가 얇다. 예, <laughs> LCD 사이가 되게 얇아서 어쩔 수 없이 웹카메라를 포기해야 된다. 왜 얇으니까. 그것까지 욕심을 낼 수 없다라고 했지만, 자, 이 제품은 카메라가 또 들어가 있습니다. 초소형 카메라. 이게 뭐 난 점인 줄 알았어 처음에. 예? 정말 작아요. 이런 초소형 카메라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썬더볼트 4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3 아닙니다. 썬더볼트 4가 탑재되어 있기 때문에 그것도 하나가 아니에요. 두 개입니다. 썬더볼트 4 포트가 무려 두 개, USB 포트 하나, HDMI 포트 하나가 떡하니 자리 잡고 있습니다. 얘는 사운드도 일반 사운드가 아닙니다. 무려 하만, 예, 하만 아시죠? 하만 카돈의 제품, 하만 카돈의 사운드 기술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꾸 눈길이 가는 게 이 제품 트레이드 마크입니다. 예, 이 제품은 이 전 시리즈도 그렇고 이 색깔은 이 제품의 트레이드 마크예요. Celestial blue? <laughs> 맞나? Cyan blue? 아, 몰라. Celestial blue. 야, 보시면 이게 실제로 보시면 영롱합니다. 뭔가 이 라운드된, 요 라운드된 이런 이 무늬 디자인부터 시작을 해서 되게 고급스럽습니다. 이거는 진짜 봐야 됩니다. 예, 사서 보시길 꼭 추천드립니다. <laughs> 자, 그럼 지금부터 실제로 이 녀석을 어떻게 활용을 하는지 간단하게나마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프리미어를 지금 실행하고 있는데요. 자, 보시면 다이얼도 이렇게 돌릴 수 있고요. 터치스크린을 통해서 이 그 단축키들, 예, 단축키들을 직관적으로 이용해서 이렇게 편리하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드로잉입니다. 자, 드로잉. 자, 지금 제가 엄청나게 아트적인 저의 필 충만한 그런 그림을 그리고 있는데 아주 잘 <laughs> 그려집니다. 예, 이런 식으로 그림판이나 포토샵, 다른 그림 툴을 이용해서 밑에서 열심히 작업을 해주시면 된다는 말씀. 엑셀, MS 워드, 예, 이런 거는 메인 화면에는 이제 뭐 다른 작업을 하시고요. 뭐 영상을 보신다든가 아니면 다른 편집 툴을 이용하신다든가 이런 걸 하시고, 밑에서는 간단하게나마 이메일 확인 또는 이런 엑셀이나 MS 워드 같은 앱을 통해서, 그죠? 프로그램을 통해서 작업을 동시다발적으로 할 수 있다. 이게 진정한 멀티태스킹의 제품이다, 환경이다 라고 확실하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여러분들 눈으로 보니까 와 닿죠? 예, 이런 걸 노린 거예요. 예. 이 벤치마크까지 살짝 돌려봤습니다. 크리에이터 제품에 걸맞게 아주 아주 준수한 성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뭐 더 이상 말이 필요 없습니다. 뛰어난 CPU, 확장성, 그 다음에 엄청 엄청 이 풍부한 메모리, 예, 더 이상 뭐 말이 필요 없는 3080이라는 그래픽 카드까지, 예, 여러분들에게 실망을 안 줄 거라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서, 자, 이제 마지막으로 저 있지 않습니까? 이제 마지막 그, 예, 합판, 예, 따식을 <laughs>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밑에 보시면 없습니다. <laughs> 예, 확장성은 걔나 저버려, 예, 저기나 저버려 라고 보시면 되고요. 얘는 확장성을 어떻게 보면 그 메모리나 아니면 그 하드 용량 이런 것 때문에 확장을 하는데, 그냥 기본적으로 얘는 고성능이잖아요. 기본적으로 32기가 메모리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예, 메모리 확장은 굳이 안 해도 확장이 돼 있다 라고 좋게 받아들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하드도 안 되냐? 하드는 됩니다. 예, NVMe는 용량 업그레이드가 가능합니다. 1테라 빼고 2테라가 됐든 3테라가 됐든 요 NVMe에 여기서 바꿔주시면 돼요. 예. 자, 또 한 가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요 팬이 보이실 겁니다. 팬이 양옆에 이렇게 자리 잡고 있는데 이게 aerodynamic dual fan입니다. 모든 작업을 할 때 CPU가 막 엄청 돌고 그래픽카드가 엄청 열일을 할 때 뿜어져 나오는 발열 해소가 아주 탁월하게끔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실제로 아까 벤치마크 살짝 돌려봤을 때 소음이 그렇게 크지 않았어요. 정말 준수한 소음을 뿜어줬기 때문에 조용한 작업 환경과 아주 발열로부터 아주 아름다운 그런 <laughs> 환경에서 편리하게 작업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최신 듀얼 스크린을 탑재한 노트북, 멀티미디어, 크리에이티브, 아주 그냥 작업 전문가 이런 분들을 위한 정말 뛰어난 노트북 UX582 제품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프로듀오입니다, 여러분. 프로듀오. 예, 그냥 듀오가 아니라 앞에 프로가 붙어야 됩니다. 그냥 듀오는 이런 스펙이 없어요. 앞에 프로듀오가 붙어야 된다는 점 명심하시고, 자, 그러면 강사장의 PC수첩 여기까지 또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깊이 감사하다 말씀을 드리면서, 자, 다름이 아니라 영상 말미에 지금 나가겠지만, 자, 요 지금 제가 이 모자를 들고 나왔습니다. 이 모자와 자, 요 NVMe heat sink 방열판, 예, 방열판을 이 강사장 PC수첩, 예, 이 동영상 댓글에, 이 지금 영상 댓글에 아주 아름다운 말씀을 남겨주신 10분께 제가 이 강사장이 <laughs> 선정을 해서, 아름다운 말만 안 써도 좋습니다. 뭐 저에 대한 뭐 욕, <laughs> 뭐 마음대로 하시고, 어쨌든 그런 분들 제가 10분을 추첨을 해서 요 모자와 이 방열판, 요 NVMe 방열판을 여러분들께 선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무튼 지금까지 강사장의 PC수첩 에이수스 젠북 프로듀오 ux582 제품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감사하다는 말씀을 끝으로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 뿅. 착불입니다. <laughs> 착불. 인간적으로 선물은 좀 그렇잖아요. 아무튼.